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오늘은 어, 우리 구독자분들께서, 우리 짜자님들이 어, 궁금해하실 것 같은 어, 피치스 웨이브 다시 한번 영상에 좀 담아보고 있어요. 어, 제가 이 피치스 웨이브를 정말 예쁘게 이제 키우고 있었는데 이제 깍지벌레가 좀 많이 생겼는데 살충제를 뿌려도 이게 쉽게 어, 이게 사라지지가 않아서 음, 결국에는 제가 이제 적심을 했는데 여름 내내 이제 조금 약해져 있었던 품종이어서 나머지 잎들까지 다 떨어진 상태여서 제가 얘네들은 그냥 너무 그거 있잖아요. 마음이 안타까우니까 보기 싫은 거. 그래서 한쪽에다가 이렇게 그냥 네, 그냥 버려둔 거였는데 다시 찾아온 가을 장마에 한 달 전에 이렇게 비를 좀 맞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나무 줄기만 남아 있었던 피치스 웨이브에서 어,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지요. 제가 영상으로 이거를 이제 보여드렸을 때가 거의 한 삼 주 정도 전에 영상을 올려서 보여드렸었거든요. 어, 삼 주가 지났는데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. 예, 그 전에 보셨던 것보다 어, 자구들이 굉장히 또 성장을 좀 했어요. 워낙 이거 이제 화분 자체가 깍지벌레가 있었던 화분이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시 깍지벌레가 올라올까봐 저는 지금 살충제를 다시 한번 좀 뿌려서 어, 보호를 좀 해주고 있고요. 이런 경험을 좀 몇 번 해보다 보니까 좀 자라면서 어, 소멸되는 아이들은 또 소멸이 되고 그 중에서도 어, 좀 자라는 아이들은 또 경쟁에서 이겨서 또 빠르게 좀 커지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크게 성장하는 아이들을 조금 더 키우고 나머지 너무 짜잘하게 자라는 어, 이 자구들은 살짝 이렇게 좀 제거를 해주려고 합니다. 그래야 나머지 아이들도 잘 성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요. 그래서 어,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어, 영양제를 한번 좀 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보니까 아직 너무 여린 잎인데 영양제를 너무 과하게 이게 잘못 주면 혹시라도 또 탈이 날까봐 겁이 나서 영양제를 또 못 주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적당하게 물로만 에, 좀 영양을 좀 주고 있고요. 어, 조금 더 자구들이 성장을 하면 이 어, 종합 칼슘제를 물에 조금 정말 어, 약하게 어, 희석을 해가지고 어, 물을 한번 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경우들을 몇 번 경험을 하다 보니까 물을 너무 말려도 이 올라오는 자구들이 고사가 되고요. 또 너무 많은 물을 주더라도 요 아이들이 다 견디지 못하고, 왜냐면 어, 뿌리에서는 물을 흡수를 하는데 이 잎에서 저장할 수 있는 물의 양이 어느 정도 한정이 되어 있는데 물을 너무 과하게 줬을 경우에는 이 잎들이 또 오히려 다 죽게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새끼 자구들이 막 올라왔을 때에는 어, 물을 아주 조금씩만 적당하게, 요 말랑거림이 좀 있고 쪼글거림이 있을 때 정말 적당하게 물을 주는 게, 어, 요 아이들을 조금 개체를 성장시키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고요. 이 적당이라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, 어, 물을 주실 때 평상시에 이렇게 좀 큰 다육이들한테 뭐 흠뻑 주셨다면 요런 아이들은 뭐, 어, 조금 잎장에, 어, 쪼글거림이 있을 때 종이컵으로 한 반 컵 정도 약간, 어, 이렇게 수분만 좀 제공을 한다는 느낌으로, 어, 물을 주시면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보다도 지금 잎장이 굉장히 건강하게 잘 성장을 하고 있어요. 네, 너무너무 신기할 정도로 어, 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하나도 유실이 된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다 잘 자라고 <laughs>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합니다. 어, 그 전에 이렇게 보기 어려웠던 아이들도 여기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보이네요. 요, 요 가운데 있는 요런 아이들도 네, 지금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어요. 어, 요 지금 이 피치스 웨이브는 제가 이제 햇빛에 절대 지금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. 가을 햇살이 워낙 한낮에는 강하기 때문에 어, 요런 상태에서 햇빛을 잘못 보면 완전 다 타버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막 자구들이 올라오는 다육이들이 있잖아요. 여린 잎들이 올라오는 이제 다육이들은 강한 햇살에 조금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오히려 이제 반그늘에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고, 어, 통풍이 정말 잘 되는 곳에 제가 지금 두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물도 물이고 햇빛도 햇빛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통풍입니다. 통풍. 통풍이 이 다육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어, 뭐 햇빛, 뭐 물, 통풍 뭐 세 가지 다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다육이를 키우면 키워볼수록 통풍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, 어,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는 다육이들이 있다면 뭐 영양제를 뭐 줘도 좋고 햇빛도 좋지만 무엇보다도, 어, 통풍이 정말 잘 되는 곳에 두어야 요 아이들이, 어, 개체가 좀 성장이 될 때까지 건강한 모습을 또 유지하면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잊지 마시고 통풍이 가장 잘 되는 곳에, 어, 놓고 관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보고 있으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도, 아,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도 오늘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